성경을 보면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에게 데리고 옵니다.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만져주시기를 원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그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며 기도해 주기를 원해서 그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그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것을 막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이들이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들려주신 말씀인데, 누가복음 십팔 장 십칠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리라. 아멘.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 복음을 들어도 그 마음의 문을 열고 받아들이고 믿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어린아이들의 특징은 순수하다는 것하고 마치 그 스펀지처럼 잘 받아들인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역시 마찬가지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 구원받고 말씀의 능력을 얻게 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지금 지혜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어떻게 지혜를 얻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요, 우리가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늘 말씀 앞에 엎드릴 때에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지혜를 얻으라고 권면하는 말씀인데 어떤 식으로 말씀을 하냐면 아버지가 아들에게 권면을 하는 것처럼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할 때에 아들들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 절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십 절도 그렇고 이십 절도 어, 그렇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원래 그 유대인들의 가정은 신앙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수하는 그런 신앙 교육의 장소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안의 가장이 되는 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말씀의 교사, 가정의 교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과 사 절도 보시면 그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도 나의 아버지에게 말씀을 들어서 배웠는데 그런 것처럼 내가 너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 그러니 너는 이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배우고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아이들아, 너희는 아버지의 훈계를 잘 듣고 명철을 얻도록 귀를 기울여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니 너희는 내 교훈을 저버리지 말아라.
아멘.
아멘.
여기 그 아버지가 아들에게 권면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라고 말씀하는데 오늘 성경 보시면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아들들아, 너희는 훈계를 잘 들어라. 우리가 믿음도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계속 전해야 되는 이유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너희는 들어라 말씀을 하고요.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귀를 기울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흘려버리면 의미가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귀를 기울이란 말씀은 그 말씀을 나를 향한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속에 간직하라 그런 말씀이 됩니다. 세 번째로 뭐라고 말씀합니까? 교훈을 저버리지 말아라. 너희가 말씀을 듣고 마음속에 간직을 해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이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희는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그 말씀을 너희 마음속에 간직해라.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혜를 얻을 때에 지혜를 그냥 저절로 얻게 되는 것이 아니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치 그 기술을 습득하는 것처럼 지혜를 얻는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사람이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그 몸에서 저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일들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있으면 그가 저절로 반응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저절로 하나님의 지혜가 나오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지혜를 어떻게 배울 수 있는가? 들음에서만 배우는 것이 아니고요, 마치 기술을 익히는 것처럼 기술을 익히기 위해서 실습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에 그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듣고 그 지혜를 얻어야 되는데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마음속에 간직해야 된다. 간직하는 것만이 아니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고 말씀을 듣고요, 말씀을 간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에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받아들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책을 봐도 거기서도 우리가 지혜를 얻고 유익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그 세상의 책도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데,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의 문제가 생기면 여러 가지 세상의 방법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세상의 방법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법은 바로 이 하나님 말씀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의 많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가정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가정의 문제에 대한 대답도 이 말씀 속에 있고요. 부부의 문제도 생기는데 그것도 역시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교훈도 성경에 담겨져 있고요. 우리가 세상에서 일하며 살아가는데 그런 경제적인 것에 대한 것도 이 성경에 다 말씀을 합니다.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세상 속에서도 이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이 쉽지 않은데 그 해답도 이 성경 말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의 해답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지혜를 얻을 때에 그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의 해답이 성경에 있다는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성경의 충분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 성경만으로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세상의 방법을 찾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요, 능력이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앞에 있는 다양한 삶의 문제를 이겨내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온전하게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소망하기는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서 말씀을 듣고요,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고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고 그 지혜로 이 험한 세상, 어려운 세상, 때로 우리 지치고 연약하게 하는 것들이 많은 세상, 우리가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고 거기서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면 그 지혜를 통해 놀라운 복을 얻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주시는 축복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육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아멘. 그 지혜를 주시는 축복을 오늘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지혜가 너를 보호하게 될 것이고 너를 지켜줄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마음도 힘들고 육신의 질병도 찾아오고 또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든든하게 붙들어 줄 것이다. 너의 삶의 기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너를 지켜줄 것이다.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우리가 낙심할 때도 있고 흔들릴 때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을 때에 우리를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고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구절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참 초라하다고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너무 부족하다, 나는 참 연약하다, 나는 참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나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간증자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그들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가 초라하고 연약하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 내게 찾아오셔서 그 눈물의 자리를 딛고 일어서게 하시고 넘어진 자리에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나를 영광스럽게 하셨다는 믿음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연약한 것이 많고 부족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지혜를 얻을 때에 우리를 능력 있게 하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이 면류관, 영광의 관을 얻게 되는 것처럼 우리를 위대하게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는 그런 귀한 축복을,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연약한 자를 들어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아멘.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건강도 줄 것이고 마음의 평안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건강하고 오래 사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그를 행복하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인데, 육신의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줄 것이다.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걸을 때에 내 걸음이 막히지 않게 될 것이다. 내가 걸어가는데 내 걸음이 막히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요. 우리가 달려가다가 넘어질 때도 있는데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길이 막히지 않게 할 것이다. 너희의 가는 발걸음이 넘어지지 않도록 걸림돌이 없게 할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인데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일들은 전혀 예상을 하지 않았던 일이지 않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데 그때 우리에게 그 길을 갈 수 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말씀이고요. 그 길을 갈 때에 우리의 길이 막히지 않게 할 것이다. 너희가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세상의 죄악의 유혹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가 죄를 이기고 거룩하게 살게 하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십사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얻게 되면 악한 자의 길로 가지 않게 될 것이다. 우리가 어리석어서 범죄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세상에 죄의 유혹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죄의 유혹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크게 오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아주 작게 시작이 되지만 그 작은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범하고 마는 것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보고 마음속에 음욕을 품었습니다. 작은 마음이었지만 그는 그 마음을 죄를 행하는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인생의 가장 큰 오점을 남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죄는 큰 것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고요, 마음속에 생겼던 작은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는 그 시험을 이기지 못하면 우리가 이 죄악에 넘어지고 만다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것, 우리를 연약하게 하는 것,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 우리를 방황하게 하는 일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해 줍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지혜가 우리를 지켜주게 될 것이다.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길이 가장 안전한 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칠 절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세상에서 제일은 지혜다. 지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그 지혜를 얻게 될 때에 우리 인생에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오지만 우리가 결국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삶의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확실한 길, 안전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신 지혜를 따라 사는 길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그 행복한 길, 그 믿음의 길, 그 안전한 길, 그 축복의 길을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우리의 죄악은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더럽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더럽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러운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니까 바리새인들이 비판을 합니다. 어떻게 손을 씻지도 않고 음식을 먹느냐, 더럽게 그렇게 음식을 먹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은 뭘 말하냐면 배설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음의 생각을 말합니다. 너희의 생각을 통해 나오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것이다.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말을 통해 죄를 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면서 죄를 범하게 되는데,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나올 때에 죄를 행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가장 더러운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성경도 지혜로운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게서 남이니라. 아멘. 내 마음을 지키라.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내가 생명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떻습니까? 우리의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요, 사람을 죽이지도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생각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로 짓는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이십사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아멘. 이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려라. 삐뚤어진 말을 내 입술에서 멀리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입술을 통해서 거짓을 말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남을 모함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남을 비판하기도 하고 남에게 상처를 줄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입술을 통해 행하는 많은 죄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입술로 범죄하게 돼 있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의 마음을 지켜야 된다. 입술로 범죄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왜 죽으셨습니까? 사람들이 입술을 열어서 외칩니다. 저 죄인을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사람들의 외침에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무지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을 보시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 눈은 바로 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눈으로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뭐 눈으로 무슨 죄를 짓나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눈으로 짓는 죄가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마음이 들지 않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 그 사람을 아주 이렇게 그윽한 눈으로 바라보십니까? 아니면 째려보십니까? 째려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눈으로 짓는 죄입니다. 어떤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아래 위를 훑어보면서 그를 비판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만이 아니고요. 어떤 사람이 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기서 나에게 오는데 나는 그에게 눈을 돌립니다. 그가 나에게 인사하지만 나는 그의 인사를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짓는 죄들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악한 것을 보고 잘못된 것을 보고 마음에 흔들림을 얻게 되고 죄에 빠지게 되지 않습니까? 눈으로 짓는 죄가 많습니다. 너희는 눈으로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보시면 너희는 발로 악한 자리에 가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발로 짓는 죄도 있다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한 것을 입술로 말하게 돼 있고요, 눈으로 범죄하게 돼 있고 발로 범죄하게 돼 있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로운 삶은 무엇인가? 세상의 죄악의 유혹을 이기며 거룩하게 사는 것이다. 아무리 세상에서 내가 지혜롭다고 해도 그가 세상의 죄악 속에 빠지며 살아가면 그는 지혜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그가 아주 약삭빠르고요, 지혜가 있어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 돈을 잘 벌면 아, 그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지혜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으로 죄 짓지 않는 것, 입술로 죄 짓지 않는 것, 눈으로 죄 짓지 않는 것, 우리의 행위로 죄 짓지 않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과 몸을 다스리는 사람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얼마나 많은 죄악의 유혹이 많습니까? 소망하기는 우리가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을 때에 그 유혹을 이긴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서 지혜를 얻으라고 말씀을 하고요. 그리고 그 지혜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에게 놀라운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말씀에 따라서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하게 사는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깨닫고 거기서 지혜를 얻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지혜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길이 될 것이고 우리 삶의 능력이 되고요, 우리 삶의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